케이프타운 갑시다. 케이프타운. 뭐야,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이 와? 이건 아니잖아. 원래 사람 여기 안 왔는데. 일단 사람 떨어져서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. 이번엔 진짜 빡집중할 거야 나. 일 등 할 거야. 일 등 할 거야. 이번 판은 어떻게 해서든지 일 등 할 거야. 어? 차 온다. 차 지나간다. 어? 저 위에. 오, 뭐야. 사람 위에 있는데? 자, 갑시다 갑시다. 어? 차 차 차. 아, 저 차 죽이고 싶은데 못 죽이겠지? 괜히 차에 걸려갖고 갑분싸 당할 수 있으니까 조심. 자, 예상터로, 예상터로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. 예상터 사람 있는데. 아, 차 소리. 잠깐만. 아, 나 잠깐만. 잠깐만, 실화야 이거? 봤잖아 나. 어, 아닌데? 뭐야? 어디 갔어? 어, 밑으로 내려간 것 같은데? 어, 둘 다 어디 갔지? 차 한 대 또 있었는데 여기? 저기 있다. 둘이 싸우는 건가? 잠깐만, 둘이 싸우는 것 같은데? 오케이. 둘이 싸워. 왜 안 싸워? 둘이 같은 편이야. 뭐야? 나 본 거야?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왠지? 어, 둘이 싸우는 거야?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어, 뭐야? 싸우, 싸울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나한테 오는 거야 설마? 설마 나한테 오는 거야? 나한테 오는 거 같은데? 잠깐만. 너 죽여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나 죽이다 차. 어, 뭐야. 둘이 어떻게 된 거야? 한 명 어, 어, 저 밑에 있는데? 올라오고 있는데? 미쳤는데? 그걸 올라오냐? 돌았냐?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죽겠다, 죽겠다, 죽겠다. 뭐야, 이거, 이거 뭐야? 우리 편이야? 어, 살려야 될 것 같은데? 살려야 될 것 같... <laughs> 야, 이거 완전 꿀잼인데? 자, 저쪽 싸우는데? 잠깐만, 우리 치료 좀 하고. 완전 꿀잼인데? 저쪽, 저쪽, 아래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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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쪽. 아, 우리 있어, 우리 있어, 있어, 있어. 있어. 같은 편인지 다른 편인지도 모르겠고. 일단 가요, 가요, 가, 가자, 가자, 가자. 일단 가자, 일단 가자. 일단 가자. <laughs> 완전 재밌는데? 아니, 위에서 쏘면은 되게 불리한 상황이고 도망도 못 가는데 그렇게 무슨 산악인도 아니고 그렇게 올라오고 있어. 자기가 무슨 산악인인 줄 알아. 여러분, 저런 플레이하면 안 돼요. 바로 죽는 거예요. 방금 죽었잖아. 그래서 보급도 먹어야 되는데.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열아홉 명 남았는데? 야, 듀오가 진짜 빡세긴 빡세. 벌써 뭐 땅 얼마 줄어들지도 않았는데. 야, 차 두 대 실화? 여기, 여기 뭐야?
어, 뭐야, 두 명인데? 잠깐만, 잠깐만, 빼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 잠깐만. 빼는 게 나을 것 같... 어, 잘 쏘... 일단은 제가 지금 카고팔이라 이렇게 막 한 명 또 쓰러졌다. 오케이. 한 명 더 있잖아, 근데. 저쪽에 한 명 더 있는데? 내가 카고팔이라 지금 기습 공격, 뭐야, 두 명 다 죽은 거야? 설마? 오케이. 와, 버스 타는데? 버스 마음에 드는데 열네 명밖에 안 남았는데? <laughs> 아, 특급, 특급 총알 택시인데, 이거? 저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열네 명밖에 안 남았어요. 아까 카레이싱 구경밖에 안 했는데 열네 명 지금 십사 등까지 했어. 이게 돌아다니는 게 별로 좋진 않아. 우리 산정상 올라가고 하나 잡읍시다. 우리 이 층으로 올라가서 다 한번 조져봅시다. 여기가, 여기가 마음에 드는데, 이 집? 이 집 왠지 마음에 드는데? 올라갈 수, 올라가 볼까요, 한번? 샷건 들고. 있나? 없나? 나도 존버하면 일 승 할 수 있어. 맨날 돌아다닐 거지. 존버에서 일 등 할 거야. 아, 보급 떨어졌는데. 아, 보급. 그쵸? 완전 꿀자리죠. 거, 거의 정가운데죠. 요 집이 더 정가운데긴 한데 나쁘지 않아. 저기는 분명히 사람 있을 것 같아, 여기도. 이 층 집이네. 저봐, 여기 맨날 짱 박혀있어, 저기. 저봐, 머리 내밀고 맨날. 아, 저기로 가야 되잖아, 또. 잠깐만. <laughs> 내려가야 되는데, 이거? 나는 사나이니까 간다. 이거 왜 각도가 안 잡히냐? 잠깐만. 됐다. 어, 어디 갔어? 없네. 아, 갔잖아, 어딜로. 어, 앞에 보급. 어, 근데 열 명밖에 안 남았는데 벌써? 어, 저 앞에, 앞에 있다. 백구십오 방향 두 명 뛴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시체 먹고 있다. 시체 먹고 있어요, 시체. 오케이, 다운. 한 명이, 한, 오케이. 구하러 가야지. 구하러 가야지, 그럼. 구하러 가야지. 어, 안 돼, 안 돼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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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달리면 안 되는데, 이거? 가요, 가요, 가요. 가요, 가요. 달려, 달려, 달려. 달리면 안 돼. 저 사람, 저 사람, 이 사람 먼저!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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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 사람, 이 사람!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. 구해주고. 나이스, 나이스. 자, 좋아, 좋아. 오케이. 나쁘지 않아. 어, 그러자, 그러자, 그러자.
그러자, 먹으려면 먹어요. 그러자, 그러자. 의료 중에 소음기 나이스. 개꿀. 삼렙 가방. 아, 나 삼렙 가방이구나. 잠깐만요. 잠깐만, 이거 카구팔이 달아야 돼. 소음기. 그렇지. 야, 이거 완전 버스인데? 야, 두 일등 간다, 이거. 와, 완전 특급 열차야, 이거. 이거 총알택시야, 총알택시. 여러분 부럽죠? 총알택시 샀습니다, 저. 완전 총알택시야, 총알택시. 뭐 하는 것도 없이 일 등 각인데, 이거? 이건 허와 벌판이야, 허와 벌판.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이거 먼저 오는 사람들 다 잘라야 되겠는데, 이거? 위쪽에서 올 것 같은데? 저거 온다, 온다, 온다. 십오 방향, 십오 방향, 십오 방향. 십오 방향. 그렇지, 그렇지. 뛴다, 뛴다, 뛴다. 뛴다. 십오 방향. 오케이. 좋아, 좋아. 버스 타, 버스 타고 있어. 나 아무것도 안 했어. 나 샷건, 샷건으로 헛발질 됐어. 자, 자기장, 자기장, 자기장. 자기장, 자기장. 자기장, 자기장, 자기장. 아, 자기장 위치 안 좋아. 이거는 봐, 보자. 아, 이거 달려가기 뭐 애매한데? 반대쪽에 있을 거 뻔한데. 아, 이거 자기장, 자, 일단 달려야 되는, 먼저 자기장 자리 위치 잡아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 일단 자기장 위치 잡아야 돼, 이거. 여기 있다. 의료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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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료도 없어. 아, 얘 뭐야. 허접, 얘 완전 존버야. 뭐 의료도 없어. 무슨 애가. 말이 돼, 이게? 아니, 의료도 없는 게 이게 말이 돼? 한 명 남았네? 한 명 남았어, 한 명, 한 명. 한 명. 한 명. 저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이호 방향, 이호 방향, 이호 방향, 이호 방향. 이호 방향. 헤드 맞았어, 헤드 맞았어, 헤드 맞았어. 한 방만 더 맞으면 돼. 한 방만 더 맞으면 돼. 달린다, 달린다. 그렇지. 돌디, 돌디. 돌디, 이호, 이사공 방향이야, 돌디. 끝났어, 끝났어. 헤드 맞았어. 아, 근데 쟤 뭔가 못, 못 쏴요, 저거? 저 쏠 수 있을 것 같은데? 잠깐만. 우리 편 어디 갔어? 죽었어? 언제 죽었어? 우리 편 언제 죽었어? 잠깐만. 잠깐만, 얘야. 얘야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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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편 언제 죽었어요?